천사와 곤충이 닮았다고? 천사? 무서워. 징그러워. 아, 더러워!
여러분은 곤충을 이유 없이 싫어하거나 무서워하지는 않나요? 겉모습만 보고 오해 금지!
파리는 더러워? No!
파리는 더러워 보이지만 꽃가루를 옮겨주는 파리도 있어요.
누에고치 징그러워? No!
누에는 징그러워 보이지만 당뇨병 치료제뿐 아니라 인공고막의 재료로도 쓰이죠.
사마귀 무서워? No!
사마귀는 무서워 보이지만 해충을 잡아줘 유익하죠. 모든 곤충이 해로운 것은 아니에요. 유익한 곤충도 많죠. 하지만 곤충이 유익한지 유해한지 판단하기 전에 늘 우리 곁에 있었고 인간보다 더 오래 지구에 살아왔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지구에서 제일 처음 하늘을 난 생명체 곤충. 새보다 앞선 석탄기에 나타나 거대한 양치식물 위를 날아다녔죠. 어린아이들이 자연스럽게 곤충을 받아들이는 것처럼 우리도 아이들처럼 따뜻한 눈으로 곤충을 바라봐주는 건 어떨까요? 앞다리에 퇴화 없이 겨드랑이에서 따로 날개가 돋아난 것은 천사와 곤충뿐. 천사 같은 곤충의 날개를 살펴보세요. 우리도 선입견보다는 따뜻한 마음으로 곤충들의 작은 세상을 바라봐주는 것은 어떨까요?